완판남 김용빈의 옷은 누가 입히나? 스타일리스트 실명 최초 공개. 무대 의상 기획부터 컨셉 메이킹까지 비하인드 전격 해부. 트로트계 패션 혁명 시작되라. 화려한 무대 뒤 숨겨진 거장, 스타일리스트 정다현, 베일을 벗다. 완판남 김용빈의 옷은 누가 입히나? 순식간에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도발적인 문구, 트로트 게이 센세이션, 완판남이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붙는 가수 김용빈. 그의 무대 위 화려하고 압도적인 스타일은 매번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그가 착용한 의상, 액세서리, 심지어 작은 소품까지 온라인 쇼핑몰에서 완판 행진을 이어가는 놀라운 파급력을 자랑한다. 하얀 슈트 한 벌로 수많은 팬들을 열광시키고 블랙 벨트 하나로 온라인 쇼핑몰 서버를 마비시킬 정도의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김용빈. 그의 스타일 뒤에는 과연 누가 숨겨져 있을까? 안녕하세요, 친구들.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멋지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더욱 흥미진진하고 즐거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십 년 베테랑 스타일리스트 정다현, 트로트 패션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 지금까지 철저하게 베일에 가려져 왔던 김용빈 스타일의 핵심 인물. 드디어 그 베일을 벗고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다. 그의 이름은 바로 정다현. 이십 년 가까이 대한민국 연예계, 그것도 최정상 아이돌 그룹부터 인기 드라마 배우, 심지어 해외 유명 팝 아티스트들과 협업하며 독보적인 스타일링 감각을 인정받아온 베테랑 스타일리스트다. 그런 그가 트로트라는 다소 보수적인 영역에서 혁신적인 스타일링을 선보이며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김용빈이 있다. 김용빈을 통해 정다현은 자신의 빛나는 커리어에서 가장 강렬하고 매혹적인 스타일을 창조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다. 운명적인 첫 만남, 예술적 영감으로 꽃피운 콜라보레이션. 김용빈과 정다현의 운명적인 첫 만남은 이천이십삼 년 뜨거웠던 여름, 어느 방송국 대기실에서 우연히 이루어졌다. 처음에는 단순한 스타일링 협업 정도로 시작되었지만 두 사람은 곧 서로의 뛰어난 예술적 감각과 깊은 철학에 매료되었다. 김용빈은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닙니다. 옷은 곧 또 하나의 강렬한 스토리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라며 자신만의 확고한 무대 철학을 피력했고, 정다현은 그의 깊이 있는 통찰력에 강렬한 끌림을 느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단순한 의상을 입히는 것을 넘어 무대 위 한편의 드라마를 완성시키는 예술적인 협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다. 김용빈 씨는 단지 옷을 입는 가수가 아니에요.
그는 그 옷을 완벽하게 살아내는 아티스트입니다. 정다현은 김용빈의 놀라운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에 감탄하며 이렇게 말한다. 그가 무대에서 단 한 번 시선을 돌리는 순간 수많은 팬들의 숨이 멎을 정도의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하죠. 저는 그런 섬세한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고려해서 의상을 디자인합니다. 무대 의상은 단순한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감정을 유도하고 극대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니까요. 단순한 의상 선택을 넘어선 예술적 동행, 완벽한 무대를 창조하다. 실제로 김용빈과 정다현의 협업 과정은 단순한 의상 선택을 훨씬 뛰어넘는 예술적인 동행을 보여준다. 먼저 공연의 전체적인 콘셉트 회의부터 두 사람은 함께 참여한다. 김용빈이 직접 이야기하는 각 곡의 감정선, 스토리라인, 그리고 무대의 전체적인 흐름까지 세밀하게 파악한 후 정다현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다채로운 영감을 바탕으로 쓰리디 패션 스케치를 제작한다. 이후에는 실제 무대 조명, 카메라 앵글, 심지어 댄서들과의 거리까지 세밀하게 계산하여 의상의 실루엣, 디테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질과 색상까지 최종적으로 결정짓는다. 그들의 완벽주의적인 협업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다. 바로 팬들 사이에서 전설로 불리는 하얀 새벽 슈트 사건이다. 이천이십사 년 겨울, 김용빈이 콘서트에서 입고 등장한 순백의 슈트는 방송 다음 날 전국 백화점에서 품절 사태를 일으킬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당시 그는 이별이라는 슬픈 테마의 곡을 부르며 서정적이면서도 깊은 고독감이 느껴지는 분위기를 섬세하게 전달했고, 정다현은 이러한 감정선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은은한 광택이 흐르는 새벽빛 소재로 맞춤 슈트를 제작했다. 팬들은 옷이 노래했다 라는 극찬을 쏟아냈고, 심지어 유명 패션 잡지에서도 김용빈의 스타일링을 트로트 패션의 새로운 교과서라며 특집으로 심층 분석할 정도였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김용빈 역시 스타일리스트와의 협업 과정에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사실이다. 중요한 무대를 앞둔 전날 밤에는 밤샘 회의가 열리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직접 옷핀을 꽂으며 스타일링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하기도 한다. 정다현은 김용빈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패션에 대한 진심을 가진 예술가라고 극찬하며, 그는 단지 옷을 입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저와 함께 무대라는 하나의 예술 작품을 창조해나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라고 깊은 신뢰감을 드러낸다. 스타일링만으로 분위기를 압도할 수 있을까? 전문가들의 놀라운 평가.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궁금해진다. 과연 스타일링만으로 이렇게까지 무대의 분위기와 감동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까?
방송계의 저명한 무대 연출 감독 A씨는 정다현을 무대 의상 분야에서 보기 드물게 뛰어난 스토리텔링 감각을 지닌 혁신적인 스타일리스트라고 평가하며 김용빈 씨처럼 섬세한 감정 표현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와 정다현 씨의 예술적인 감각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낸 놀라운 케이스라고 극찬한다. 실제로 이들의 성공적인 콜라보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최근에는 젊은 트로트 스타들 사이에서도 무대 스타일에 대한 인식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추세다. 김용빈 스타일링 성공의 비결, 철저한 분석과 감성의 입체화. 그렇다면 완판남 김용빈 스타일링 성공에 숨겨진 비결은 무엇일까? 첫째, 철저한 분석과 치밀한 설계다. 단순히 유행을 좇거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에만 집중하지 않는다. 무대 조명, 가사의 의미, 김용빈의 표정, 심지어 카메라 앵글까지 고려한 정교하고 디테일한 계산은 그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수준이다. 둘째, 감성의 입체화다. 노래가 담고 있는 섬세한 감정선을 패턴, 컬러, 그리고 의상의 독특한 재질을 통해 시각적으로 구체화하는 정다현의 뛰어난 기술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강점이다. 특히 김용빈의 무대에서 자주 등장하는 두벌 전략은 매우 인상적인 연출 기법인데 일 절과 이 절에서 의상을 탈착하거나 변화를 줌으로써 곡의 분위기를 극적으로 전환시키는 효과를 극대화한다. 셋째, 팬들과의 적극적인 상호작용을 고려한 스타일링이다. 팬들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어떤 스타일링을 가장 선호하는지 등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하고 분석하여 실제 스타일링에 적극적으로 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김용빈이 무대에서 입는 옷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소통하는 강력한 상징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독보적이고 혁신적인 스타일링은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에 새로운 흐름과 변화를 가져왔다. 과거 다소 전통적이고 올드한 감성으로 여겨지던 트로트가 이제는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새로운 영역으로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매력적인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장악력을 가진 가수 김용빈이 있으며 그의 빛나는 무대 뒤에는 천재적인 감각으로 그를 그림자처럼 묵묵히 받쳐주는 스타일리스트 정다현이 존재한다. 어쩌면 이 두 사람은 단순한 가수와 스타일리스트의 관계를 넘어 함께 무대라는 예술 작품을 설계하고 완성해 나가는 진정한 예술적 동반자일지도 모른다. 예술은 결코 혼자가 아니다. 김용빈과 정다현의 공존이 만든 무대의 품격. 물론입니다. 아래는 위에서 작성한 김용빈과 스타일리스트 정다현의 협업 이야기를 바탕으로 각각 다른 스타일로 구성한 분석평가 의견 글입니다. 반복되지 않도록 각 글의 문체, 접근 방식, 질문의 유형 등을 의도적으로 다르게 구성했습니다.
예술적 공진화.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선다. 그것은 여러 예술적 요소들이 정교하게 융합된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과 같다. 감성적인 가사, 압도적인 가창력, 숙련된 무대 매너, 그리고 시각적인 강렬함을 선사하는 스타일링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전에 없던 새로운 차원의 무대 경험을 선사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노래하는 아티스트 김용빈과 그의 예술적 비전에 날개를 달아주는 스타일 디렉터 정다현의 긴밀한 협업이 존재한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협력 관계를 넘어 서로의 예술적 영감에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진화하는 예술적 공진화의 아름다운 한 단면을 보여준다. 감정을 담아 노래하는 김용빈의 목소리와 그 감정을 시각적인 언어로 완벽하게 번역해내는 정다현의 스타일링은 서로에게 최고의 촉매제가 되어 더욱 깊고 풍부한 감동을 관객에게 선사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들의 협업을 단순한 스타와 스타일리스트의 관계로 규정할 수 있을까? 어쩌면 이들은 서로의 예술적 완성을 위한 필연적인 존재인지도 모른다. 시각적 서사의 힘. 무대 위 의상은 더 이상 단순한 장식이 아니다. 특히 김용빈의 무대에서 의상은 그 자체로 강력한 서사적 기능을 수행한다. 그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반영한 정다현의 스타일링은 노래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증폭시키고 관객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김용빈이 슬픔을 노래할 때 그의 옷은 톤 다운된 색감과 절제된 디테일을 통해 그 슬픔의 깊이를 시각적으로 전달한다. 반대로 희망을 노래할 때는 밝고 화려한 색상과 과감한 디자인을 통해 벅찬 감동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표현한다. 이처럼 김용빈의 무대 의상은 단순한 보여주기를 넘어 감정을 이야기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언어로서 기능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김용빈의 무대를 단순히 듣는 공연으로만 정의할 수 있을까? 어쩌면 그의 무대는 음악과 스타일이 완벽하게 융합된 하나의 종합예술이라고 봐야 할 것이다. 능동적인 아티스트, 경계를 허물다. 김용빈의 스타일링 과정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지점은 그의 놀라울 정도로 능동적인 참여 방식이다. 그는 단순히 스타일리스트가 제안하는 의상을 수동적으로 착용하는 것을 넘어 콘셉트 회의부터 최종 스타일링 단계까지 자신의 명확한 비전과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개진한다. 때로는 의상의 작은 디테일까지 직접 수정하고 액세서리의 위치를 제안하는 등 스타일링 과정 전반에 걸쳐 창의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는 김용빈이 패션을 단순히 입는 대상이 아닌 자신의 예술적 표현을 위한 중요한 도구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이러한 능동적인 자세는 스타일리스트와의 긴밀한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내어 더욱 완성도 높은 시너지를 창출하는 원동력이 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김용빈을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라는 틀 안에 가둘 수 있을까? 어쩌면 그는 자신의 예술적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진정한 퍼포먼스 아티스트에 더 가까운 존재인지도 모른다. 팬덤과의 공감, 스타일의 또 다른 의미. 김용빈 스타일링의 또 다른 성공 요인은 바로 팬덤과의 긴밀한 소통과 공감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다. 정다현과 김용빈은 팬들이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보여주는 스타일링 반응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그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반영한다. 이러한 노력은 김용빈이 착용하는 의상을 단순한 무대 의상을 넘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소통하는 강력한 매개체로 기능하게 만든다. 팬들은 김용빈의 스타일을 통해 그의 음악적 감성을 공유하고 그와 더욱 깊이 연결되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김용빈의 스타일은 단순히 시각적인 만족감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정서적 교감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소통의 도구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마지막 질문, 패션은 언제부터 감정이 되었을까? 김용빈과 정다현, 이 두 예술가의 혁신적인 협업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과거 다소 고정관념에 갇혀있던 트로트 패션은 이제 이들의 과감하고 실험적인 시도를 통해 더욱 다채롭고 세련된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의 스타일이 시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깊은 감동까지 선사하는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본다. 패션은 언제부터 단순한 옷을 넘어 감정을 표현하는 강력한 언어가 되었을까? 음악은 언제부터 시각예술과 이토록 완벽하게 융합되어 하나의 종합예술 작품으로 승화될 수 있었을까? 그리고 김용빈은 언제부터 단순히 옷을 입는 가수를 넘어 무대 전체의 콘셉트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진정한 아티스트가 되었을까? 어쩌면 이 모든 질문의 해답은 단 한 사람의 이름에서 시작되는지도 모른다. 바로 무대 뒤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스타일리스트 정다현. 당신은 지금 무대 뒤에 숨겨진 혁명을 목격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화면 아래로 팬들의 댓글들이 빠르게 스크롤된다. 김용빈 is 뭔들. 뭘 입어도 완벽 소화. 스타일리스트님, 정말 금손이시네요. 매번 감탄합니다. 두 분의 콜라보, 영원히 응원합니다. 트로트 패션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계시는 듯. 다음 무대 스타일링도 너무 기대돼요. 유튜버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인사를 건넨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흥미롭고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지만 이날 천록담에게는 백 점 획득이라는 눈부신 기쁨과는 별개로 마음 깊숙이 새겨진 특별하고 잊을 수 없는 메시지가 있었다. 인천에서 걸려온 그 전화, 슬픔 속에서도 먼저 타인을 걱정하고 위로하는 따뜻한 마음씨의 신청자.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는 천록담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 깊은 울림을 남겼다. 특히 그의 노래를 듣고 힘든 시간을 극복하고 위로를 받았다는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은 그에게 단순한 칭찬 이상의 그 어떤 상보다 값진 의미로 다가왔다. 사실 천록담 역시 평탄하지만은 않은 굴곡 많고 힘든 시간을 묵묵히 견뎌왔었다. 오랜 무명 시절, 수없이 많은 오디션 탈락의 쓰라린 경험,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련과 좌절의 순간들. 그는 묵묵히 자신의 꿈을 향해 외로운 길을 걸어왔지만 때로는 깊은 외로움과 불안감에 휩싸여 좌절하기도 했다. 그에게 있어 노래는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견딜 수 있게 해준 유일한 희망이자 따뜻한 위안이었다. 그의 진심을 담은 목소리는 지친 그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었고, 그의 간절한 노력이 담긴 멜로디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그의 앞길을 밝혀주었다. 그랬기에 그의 노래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절망 속에서 작은 위안이 되었다는 그 평범하지만 진심 어린 한마디는 그에게 그 어떤 화려한 찬사나 값비싼 보상보다 훨씬 더 깊고 감동적인 울림으로 다가왔다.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의 나열이 아닌 누군가의 고통을 공감하고 상처를 치유하며 궁극적으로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는 가슴 벅찬 감격과 함께 앞으로 더욱 진실된 마음으로 노래해야겠다는 굳건한 다짐을 하게 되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천록담은 그날의 특별했던 통화를 쉽사리 잊을 수 없었다. 외삼촌을 잃고 슬픔에 잠긴 이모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따뜻한 조카의 마음, 그리고 그의 노래에서 힘겨운 현실을 이겨낼 용기와 따뜻한 위로를 받았다는 그 진솔하고 감동적인 고백은 그의 마음속 깊숙이 각인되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았다. 그는 문득 그 신청자가 그의 수많은 노래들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곡을 듣고 그토록 큰 위안을 받았는지 몹시 궁금해졌다. 그의 진심과 노력이 담긴 수많은 노래들 중에서 그 슬픔에 잠긴 여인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용기를 북돋아준 특별한 곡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늦은 밤까지 잠 못 이루던 천록담은 조용히 자신의 지난 곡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들었다.
혹시 그의 오랜 무명 시절의 아픔과 간절한 노력이 고스란히 담긴 곡이었을까? 아니면 힘든 과거를 딛고 다시 희망을 노래하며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그의 굳은 의지가 담긴 곡이었을까? 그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그의 진심을 담은 노래가 누군가의 어두운 마음에 작은 위로라도 전해줄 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 벅찬 감동과 깊은 감사함을 느꼈다. 며칠 후 철록담은 익명의 팬으로부터 정성스럽게 쓰인 한 통의 편지를 받았다. 발신인 주소는 적혀있지 않았지만 고급스러운 편지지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질감과 정갈하고 아름다운 글씨체에서 편지를 보낸 사람의 진심과 따뜻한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조심스러운 손길로 봉투를 뜯고 편지를 펼친 철록담은 떨리는 마음으로 그 내용을 천천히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철록담 씨께 안녕하세요. 지난 사랑의 콜센터 방송을 통해 록담 씨의 진솔하고 따뜻한 마음과 깊은 감동을 주는 아름다운 노래를 접한 한 명의 시청자입니다. 방송에서 록담 씨의 노래를 듣고 큰 위로를 받았다고 말씀하신 인천의 신청자 이모의 조카입니다. 편지의 첫 문장을 읽는 순간 철록담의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그는 숨을 죽이고 다음 글자들을 천천히 따라 읽어 내려갔다. 저희 이모는 작년 갑작스러운 불의의 사고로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깊은 슬픔과 절망감에 잠겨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세상이 무너져 내린 것 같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고 저희 가족 모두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할지 몰라 안타까워하며 힘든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티비에서 흘러나온 록담 씨의 가상의 곡 제목일 깊은 슬픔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노래하는 발라드곡 글 듣게 되셨다고 합니다. 록담 씨의 진심을 담은 애절한 목소리와 슬픔 속에서도 꿋꿋하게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서려는 듯한 간절한 가사 하나하나가 굳게 닫혀있던 이모의 굳은 마음의 문을 조금씩 조심스럽게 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철록담은 편지를 읽는 내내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것을 느꼈다. 그의 진심을 담아 불렀던 노래가 한 사람의 깊은 슬픔을 어루만지고 절망 속에서 다시 작은 희망의 불씨를 피워낼 수 있었다는 감격스러운 사실에 그는 가슴 벅찬 감동과 함께 깊은 책임을 느꼈다. 그 후로 이모는 록담 씨의 다른 노래들도 찾아 들으셨고 특히 잔잔한 멜로디와 따뜻한 위로의 가사가 인상적인 가상의 곡 제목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와 공감의 포크송을 들으시면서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시기도 했습니다. 록담 씨의 노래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깊은 감동을 주는 특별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깊은 슬픔에 잠겨있던 저희 이모에게 다시 옅은 미소와 작은 웃음을 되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편지의 마지막 줄에는 이렇게 진심 어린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록담 씨의 따뜻한 노래를 들으며 저희 이모는 다시 힘을 내어 힘든 재활치료를 꿋꿋하게 이겨내고 있으며 곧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일어설 아들에게 긍정적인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록담 씨 또한 힘든 무명 시절을 묵묵히 이겨내고 이렇게 아름답고 감동적인 노래를 저희에게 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록담 씨의 빛나는 앞날을 항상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편지를 모두 읽어내려간 철록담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의 진심을 담은 노래가 단순한 음악적 감동을 넘어 누군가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절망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게 하고 캄캄한 어둠 속에서 다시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오랫동안 묵묵히 걸어왔던 힘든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깊은 상처를 치유하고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는 특별하고 소중한 힘을 지니고 있었던 것이다. 그날 이후 철록담은 무대에 오르는 매 순간 더욱 진심을 담아 혼신의 힘을 다해 노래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듣는 즐거움을 넘어 슬픔과 절망에 잠긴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건네고 지치고 힘든 이들에게 다시 꿋꿋하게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빛나는 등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그의 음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따뜻하게 어루만지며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용기를 북돋아주는 진정한 마음의 전달자이자 희망의 노래꾼이 된 것이다. 그리고 그의 진심을 담은 아름다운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 따뜻한 위로와 영원한 희망의 빛을 조용히 비춰줄 것이다.